멀리 유람선과 함께 보이는 것은 버스, 땅과 물을 함께 오가는 수륙 양용 버스다. 부다페스트 시내와 다뉴브강을 한 번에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최근 관광객들에게 인기란다. 일반 버스보다 약간 높은 차체로 사다리를 이용해 버스를 타는 게 특이하다. 내부는 일반 버스와 비슷한 모양. So welcome ladies and gentlemen on board of the River Ride for this unusual tour. I would like to introduce to you my colleagues. Our bus driver is Rudolf and our captain is sitting in the back Thomas. 출발과 함께 시내 곳곳을 순회하는 모습은 일반 관광 버스와 차이가 없다. 그냥 평범한 운전사의 모습인데 조금 실망 하 려던 찰나 갑작스런 안전 수칙 설 명이 긴 장이 되기 시작 한다. the man now our driver is going to change with our captain yes because we are going to drive into the river unser chauffeur wird mit unserem kapitän 운전사와 선장이 임무를 교대한다 강에서는 자동차 면허로 운전할 수 없기 때문이다 비장한 음악이 흐르고 거침없이 단유부강으로 뛰어드는 버스. <laughs> 처음 겪는 경험에 모두 놀라고 흥분한 표정들이다. 유유히 무리를 떠가는 버스. 수면과 비슷한 높이에서 바라보는 강은 배와는 또 다른 느낌이다. 창밖으로 온 다뉴브 강의 풍경이 하나둘 펼쳐진다. <목소리도> 버스에서 일어서거나 자리 이동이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다. 밑바닥이 평평한 버스의 특성상 수평 유지가 힘들기 때문이다. 유럽 최초라는 부다페스트의 수상버스, 유람선의 관광객들도 마냥 신기한 표정들이다.